이 시간은 교사 근속 표창장 수여 시간이 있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근속 표창장을 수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의숙 권사님, 조우현 권사님. 먼저 박의숙 권사님부터.
아, 가만있어. 여기 이제 우리가 이, 아, 됐어, 됐어. 고마워. 그, 봉사를 열심히 하고 또 충성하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아주 교회, 이 세상에서 해줄 수 있는 거는 격려하고 용기를 주는 것 외에는 없어요. 뭐 우리가 거금을 받는다고 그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우리 연회에서는 우리 집안에도 그렇지만 연회도 한 이십 년 이상 교사를 한다든가 그런 분들 앞에 교사들은 또 아침에 일찍 오시잖아요. 성가에도 저 열심히 하지만 교사들이 더 열심히 하거든요. 가르치는 입장이니까. 그래서 축하를 해주고 격려에 의해서 표창장을 하나씩 줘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벌써 이제 먼저도 타신 분이 계시고 이제 이번에 타시게 된 겁니다. 읽어.
네. <laughs> 교사근속 표창장 이천이십 백칠 호 인천 남지방 하늘꿈교회 권사 박의숙. 귀하께서는 본 연회 인천 남지방 하늘꿈교회 교사로서 이십오 년간 교회학교 부흥과 발전을 위해 헌신하였기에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 주후 이천이십 년 오월 십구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중부연회 감독 박명홍. 부상으로 성경책을 지급해드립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교사근속 표창장 이천이십 백팔 호 인천 남지방 하늘꿈교회 권사 조우현. 귀하께서는 본 연회 인천 남지방 하늘꿈교회 교사로서 이십육 년간 교회학교 부흥과 발전을 위해 헌신하였기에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 주 이천이십 년 오월 십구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중부연회 감독 박명홍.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인사할 때 힘차게 박수 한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